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근 기아의 새로운 차량이죠. 케이 팔에 대한 뜨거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신형 케이 팔이 주목되는 이유로는 여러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새로운 오디오 브랜드가 적용된다는 점이 가장 인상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은 신형 케이 팔의 새로운 오디오 브랜드인 메리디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다 많은 K7 관련 소식은 K7 킹클럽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출시일까지 카페 회원분들께 더 많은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나아가겠습니다. 최근까지 케이 팔의 위장막 스파이 샷을 여러 영상들을 통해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차량의 스피커에 그동안 보지 못했던 새로운 로고가 포착이 되었는데요. 앞서 이야기했던 메리디안 오디오가 되겠습니다. 이 메리디안이라는 회사는 영국에 위치한 오디오 음향기기 전문 제조회사인데요. 천구백칠십칠 년에 설립되어 지금까지 오디오 업계 중에선 가히 독보적인 위치에 있다고 평가받는 기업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십 세기 후반까지 개척이 충분하지 않았던 디지털 오디오 기술 분야에 아낌없이 연구와 투자를 통해 고유 압축 기술을 완성하였고, 이를 통해 다른 경쟁 기업들에게 로열티를 받는 등 한마디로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 할 정도로 메리디안의 입지는 굳건하겠습니다. 국내에서는 메리디안이라는 브랜드는 다소 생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감 넘치는 서라운드와 메리디안의 탁월한 오디오 기술, 그리고 현장감 넘치는 음악 재현을 통해 이미 재규어와 랜드로버 브랜드의 대부분 차량들에 적용됨으로써 그 기술들을 입증했습니다. 해당 브랜드에 적용된 메리디안 사운드 시스템을 좀 더 살펴보면 총 세 가지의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메리디안의 기본적 사운드 시스템은 기존 현대 기아에서 사용한 크렐이나 보스 오디오와 유사한 수준의 성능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때문에 실제 국산 차량에서 많이 사용되던 제이비엘이나 보스, 그리고 크렐 오디오와 마찬가지로 음질의 큰 차이는 못 느낄 수 있을 거라는 우려가 남겠습니다. 즉, 기본 사운드 시스템에서는 성능적인 차이를 느끼기보다는 청취자가 브랜드에 맞나 안 맞나에 따른 호불호가 나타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메리디안의 오디오의 방향은 중음에 초점에 맞춰져 있으며 고음보다는 중간 음역대를 풍성하게 만들어주며 화사하고 개방적인 음질에 방향을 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때문에 클래식이나 잔잔한 음악, 그리고 웅장하지 않은 음악이 잘 어울린다고 볼 수 있겠으나 우리나라의 음악 특성상 클래식이나 잔잔한 음악과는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소 우려스럽습니다. 두 번째로는 서라운드 시스템입니다. 프론트와 사이드, 그리고 리어 스피커 등 기본 사운드 시스템에 대비 두 배 이상의 출력 및 듀얼 채널 서브우퍼를 통해 마치 라이브 공연처럼 명료하고 풍성한 사운드를 선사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는 기존 현대기아의 렉시콘 사운드와 동급 수준이거나 독보적인 tri-field 기술을 통해 한층 더 수준 높은 사운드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세 번째는 시그니처 사운드 시스템입니다. 메리디안 시그니처 사운드 시스템은 듀얼 채널 서브우퍼와 세계 최초 차내 tri-field 쓰리디 기술 및 서라운드보다 두 배 이상의 고출력을 통해 실감나는 서라운드를 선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밖에 메리디안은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가전 분야에서도 우리와 가까이 있었습니다. 국내에서 현대기아 말고도 메리디안과 협업을 진행 중인 기업은 바로 엘지전자입니다. 엘지전자는 이천십육 년 이후부터 메리디안과 협업을 본격화했습니다. 협업이 본격화한 이후 이천십칠 년에는 각종 가전전시회에 신제품을 내놓으며 기존 협업 분야인 스피커 외에도 티비, 무선 이어폰과 스마트폰 등 확대해 나갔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건 최근 현대기아와 메리디안의 협업은 과거 엘지와 메리디안의 협업과도 비슷한 면을 가지고 있어 보입니다. 엘지는 삼성전자가 하만 인수 의사를 밝히기 전까지 하만과 공동으로 개발한 블루투스 헤드셋 말고도 티비 등을 시장에 내놓으며 협업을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가 하만 인수 의사를 밝힌 이후로는 하만과 협력을 유지할 경우 경쟁사에 협업하는 모습으로 비칠 수 있다는 시각을 의식해 하만과의 협업을 차츰 줄여나가면서 새로운 협업 대상으로 메리디안과 손을 잡은 것이라는 관측이 우세합니다. 물론 엘지전자 관계자는 회사에서 구현하려 했던 콘셉트에 가장 부합하는 업체가 메리디안이었다 라며 특정 회사와는 관계가 없다고 했지만 최근 현대기아의 행보를 볼 때 엘지와 메리디안의 협업처럼 유사한 상황이라 생각됩니다. 앞서 이야기한 엘지와 메리디안의 협업이 본격화될 시기에 현대기아는 K7에 미국 크렐 오디오를 적용했습니다. 이를 시작으로 이천십팔 년부터 크렐 사운드 시스템을 대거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 같은 경우 선택 옵션을 통해 하만이 보유한 자회사 브랜드인 제이비엘 사운드 시스템 등을 넣을 수 있도록 했었지만 이를 크렐 사운드 시스템으로 교체한 것입니다. 그 밖에도 팔 세대 소나타를 출시하면서 하만 대신 보스 사운드 시스템을 처음으로 적용하게 되었는데요. 현재 크렐은 현대차 그룹 내 부품 계열사인 현대모비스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오디오를 개발을 통해 장기적인 협업 준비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최근 현대기아차의 오디오 브랜드를 살펴보면 보스 오디오와 크렐 오디오, 그리고 제네시스와 기아의 몇몇 프리미엄 차량에 적용되는 레시콘 사운드가 되겠는데요. 과거와는 달리 하만 브랜드의 입지가 다소 줄어든 것은 맞겠습니다. 현대차 그룹 관계자의 말을 인용하자면 차량에 어떤 사운드 시스템을 탑재할지는 차량 콘셉트에 맞게 개발 단계에서 결정하며 기아 K7 후속 모델에 메리디안 오디오를 적용하기로 한 것 역시 수년 전에 결정된 내용이며 삼성 하만 인수와는 관련이 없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러면서도 현대차 그룹 다른 차종에는 하만 오디오가 꾸준히 탑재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현대기아와 메리디안과의 협업은 앞서 말한 엘지전자와 메리디안의 협업과 서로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어떤 점에서 비슷한지 혹시 여러분은 눈치채셨나요? 현대기아는 과거 삼성의 자동차 사업 진출을 목격한 바 있습니다. 과거 삼성은 반도체 사업을 바탕으로 현대차의 주 무대인 자동차 사업에 진출을 했었습니다. 당시에는 아이엠에프로 인하여 자동차를 포기했었지만 과거의 경험이 지금의 자금력과 기술력을 두루 갖춘 삼성전자가 자동차 분야 쪽에 다시 발을 들이는 것은 현대기아 입장으로는 그리 달가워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최근 현대차의 정의선 부회장과 이재용 부회장과의 공식적인 자리에서 악수를 나누며 배터리 관련 협의를 모색한 모습이 언론에 공개가 되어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는 전기차 시장이 급부상에 따른 안정적인 배터리 수급 필요에 따른 현대차의 행동으로 생각됩니다. 즉, 현대기아의 이득과 배제되는 부품 및 기술들은 삼성과 협업을 외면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보다 유익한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제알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